관세 협상이 타결이 되었습니다. 우선 국민의힘에서는 전날까지도 관세 십오 퍼센트를 못 지키면 잘못된 협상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공언하신 대로 관세 십오 퍼센트를 그래도 지키면서 선방했으니까 이 정도는 칭찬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송언석 원내대표가 관세율 적절하다고 했다가 또 일각에서 국민의힘 또 대변인 등을 비롯해서 관세율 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낮췄어야 한다 이런 주장까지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지금 국제 질서가 어떻게 전환되고 있는가를 전혀 이해하지 못한 굉장히 무식한 소치라고 생각합니다. 에프티에이 시대는 이미 종언이 됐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번 각국의 관세 협상의 그 결과이고 이 관세 협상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에프티에이 시대의 종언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국민의힘에서는 야당으로서 달라진 국제 질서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전략을 앞으로 모색해 나갈지를 조언을, 고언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